가슴골을 조금 많이 안 모으는 병원들도 많으세요. 근데 어쨌든 그 미의 기준은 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가슴골이 예쁜 가슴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모이면서 풍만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
원장님.
아, 네. 우리가 첫인상을 딱 봤을 때 이 사람이 호감이 있느냐 없느냐가 0.1초에 달립니다. 우리가 가슴을 봤을 때도 사람 인상 보는 거 비슷해요. 헉! 이쁘다! 이렇게 느낌이 되려면 우선은 비율이 좋아야 돼요. 그러니까 비율은 어떤 비율이냐? 어깨가 있고 허리가 있고 내 가슴 라인 이제 둘레가 있고, 그러면 그 어깨 라인하고도 가슴이 잘 어울려야 되고 허리 라인하고 잘 어울려야 되고, 그 다음에 가슴 내부 유두를 기준으로 위 아래를 나눌 수가 있어요. 사람 몸으로 치면 상체와 하체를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, 상체가 너무 크면 안 이쁘고 하체가 또 너무 길면 안 이쁘잖아요. 그래서 그 가슴도 비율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근데 나라별로 인종별로 좋아하는 비율이 좀 다르지만, 대체적으로 제가 한국인들을 이제 상담을 해보면 위에가 5.5, 밑에가 4.5, 또 어떤 경우에는 위에가 4, 밑에가 6, 이렇게 여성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느낌이 조금씩은 다르세요. 하지만 이제 대체적으로 제가 상담을 많이 해보면 한 5.5 대 4.5가 평균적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준이 가슴에서 비율이 맞아야 됩니다. 근데 만약에 유두 아래가 거의 없고 유선 조직이 없고 짧아요. 그런 경우에는 가슴의 비율을 다시 고쳐야 됩니다. 조금 수술 사이즈가 커지죠. 그렇지만 뭐 수술이 어렵다 그런 게 아니라 비율을 재조정함으로써 우리가 가슴을 처음 인상을 딱 봤을 때 이쁘다는 느낌을 받아야 됩니다. 두 번째로 가슴이 이쁜 거는 가슴골이에요. 가슴골이 너무 벌어져 있고 만약 위쪽이 너무 튀어나와 있거나 그러면 좀 안 이쁘고, 또 어떤 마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가슴골이 센터 쪽이 여기가 이제 복장뼈라는 뼈가 있는데 뼈가 울퉁불퉁한 경우가 있어요. 울퉁불퉁한 경우에는 지방이식을 통해서 약간 깔끔하게 만들어 줄 수도 있고, 또 가슴골 자체가 새 가슴인 경우에는 가슴골이 한 4cm, 5cm 이렇게 되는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최대한 모을 수 있는 데까지는 가슴골을 모아줘야 모양이 이쁘게 나옵니다. 그럼 마지막으로 비율도 좋아졌고 가슴골도 좋아졌어요. 그럼 뭐가 남았을까요? 윗볼록이 남았습니다. 윗볼록을 서양 같은 경우는 남미도 그렇고 윗볼록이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은근히 많아요. 그래서 외국 영화 같은 거 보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봤을 때는 안 이쁘고 좀 과하다는 느낌인데 외국 사람들은 좀 좋아하는 가슴이 있어요. 근데 한국인들은 윗가슴을 대체적으로 싫어합니다.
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너무 뻥긋하게 위에가 튀어나와 있다든지 동그란 라운드 느낌이 도드라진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싫어하시는데, 그러면 그걸 어떻게 줄이느냐? 사람마다 들어갈 수 있는 적합한 사이즈가 있는데 그 사이즈보다 조금 더 오버하게 들어가게 되면 윗가슴이 나오게 돼요. 그래서 이쁜 가슴을 만들고 싶다 할 경우에는 본인이 가져갈 수 있는 사이즈의 적당 amount 양을 지켜내는 게 윗볼록을 좀 줄이고 윗볼록이 적으면 많은 분들이 싫어하는 Y자골을 방지할 수 있는 방법이 됩니다. 그래서 방금 질문하신 이쁜 가슴은 무엇인가? 세 가지: 비율, 윗가슴, 가슴골. 삼박자가 맞아야 되고, 이제 모양은 이쁜 거는 이쁜 거고, 또 촉감이 좋아지려면 어쨌든 살이 어느 정도 보형물을 이쁘게 잘 덮고 부드럽게 보형물이 들어가야지 촉감도 좋아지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쁜 가슴이 만들어지게 되죠. 네, 우선은 가슴골 라인이 우리가 명치 위에 하고 배꼽 라인이 이제 수직선상에 같이 좀 있는 게 좋아요. 근데 많은 분들이 요즘에 척추측만이 있어갖고 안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몸의 축이 이 가슴골하고 딱 맞아줘야 되는데 허리가 휘었다든지 등뼈 아니면 뭐 척추뼈가 확 휘었다든지 하면은 좀 C자 모양이나 S자 모양의 이제 척추가 있는데, 어쨌든 그거를 극복하고 최대한 일직선 느낌에 나게끔 가슴골을 만들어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가슴골이 그냥 모여만 있으면 또 안 이쁘고 약간은 볼륨감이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가슴을 봤을 때 풍만하다 이런 느낌을 받으려면 커브가 좀 자연스럽게 이어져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산으로 치면 산으로 갔다가 깊은 계곡으로 빠졌다가 다시 산으로 되는 게 아니라, 산으로 갔다가 약간은 평평한 평지가 아니라 살짝 올라간 평지에서 산으로 딱 올라가야 이쁜 가슴의 커브가 만들어지고 사람들이 봤을 때 가슴골도 이쁘고 잘 모여있다 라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이 뭐 많은 분들이 가슴골이 이뻐서 이제 라이안을 선택했다라고 상담하실 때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, 제가 뭐 재수술 같은 경우에는 다른 병원의 이제 수술 모양을 좀 보는데 가슴골을 조금 많이 안 모으는 병원들도 많으세요. 근데 뭐 어쨌든 그 미의 기준은 다 다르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, 저희 같은 경우는 가슴골이 예쁜 가슴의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최대한 부드럽게 모이면서 풍만한 느낌을 가져갈 수 있게끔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라이안성형외과 원장 최상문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